<laughs> 저희는 지금 케이엘 쿠알라룸푸르 공항 라운지, 프리미엄 라운지에 와 있는데, 어, 비행기 연착이, 발리 가는 비행기 연착이 세 시간이 더 돼가지고 한 새벽 한 두 시 정도 도착할 것 같아요. 두세 시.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한 여섯 시간? 이 공항에서 여섯 시간 이상을 지금 기다렸다 가야 돼서 천천히 먹고, 네, 뭐 이쪽 앞에 바도 있어가지고 이 공항에 포함된 거예요. 이 라운지 사용에. 그래서 바에 가서 또 뭐 한잔하고 여섯 시간 그냥 천천히 책 읽으면서 보내면 될 것 같아요, 시간을. 근데 오늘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이너스 카드로다가 두 번이나 라운지를 이용하는 거죠, 하루에. 진짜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겠어요. 음. 여러분도 여행, 장기 여행이나 여러 번 여행하실 때 한번 참고해 보세요. 저희는 여기서 어, 뭐 연착은 됐지만 이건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자, 이따 가겠습니다. 진짜 발리 가는 길이 좀 멀긴 머네요. 오십만 원짜리 싼 거를 티켓을 끊어가지고 경유해서 가가지고 오래 걸리네요. 아무튼 에어아시아로 올 때, 어, 요즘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비행기도 반은 비어가지고 와서, 그리고 되게 한가하고 좀 휴가철 지나서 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여러분 안녕. 발리에서 만나요.